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고 채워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깨닫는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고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삼백이십일 쪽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미국 남북 전쟁 때의 일입니다. 북군의 장군을 죽이기 위해서 남군의 간첩이 이 장군의 어린 딸에게 접근하여 시한폭탄이 들어있는 상자를 아주 근사하게 포장하여 선물로 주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이 장군의 딸은 예쁜 선물을 받았다고 너무나 기뻐하며 아버지께와 자랑을 합니다. 아버지인 장군은 이상한 예감이 들었던지 어린 딸에게 누가 주더냐고 묻습니다. 지나가던 어떤 친절한 아저씨가 내가 예쁘게 생겼다고 하면서 주셨어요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이때 아버지는 딸을 끌어안으며 조용한 목소리를 말합니다. 얘야, 내가 널 사랑하는 것을 너는 아느냐? 그러자 딸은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그러면 그 선물 상자를 내다 버리고 오너라. 영문을 모르는 어린 딸은 아버지의 말이 너무나 원망스러워서 울기, 울기 시작합니다. 그런 아버지는 다시 엄하게 말합니다. 내가 널 사랑한다는 것을 믿으면 그것을 버리거라. 어린 딸은 멋진 선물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지만 아버지의 말을 듣고 멀리 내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슬픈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 선물 상자가 쾅 하고 터졌습니다. 장군의 어린 딸은 아버지를 믿고 의지하였기에 생명을 잃지 않았던 것이죠. 누구를 믿고 누구의 말을 듣는가, 그것이 인생을 결정짓기도 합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그래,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선생님, 무슨 계명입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청년 말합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지켜 싸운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이때 예수님 결정적인 말씀을 하시죠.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청년은 예수님께 직접 나와 물었습니다. 영생 얻는 방법을 직접 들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대로만 하면 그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결정적일 때 잘못된 선택을 하죠. 그가 영생을 얻으려면 이렇게 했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니라. 그러나 이 청년 이렇게 하죠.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그는 주님의 말씀을 따른 것이 아니라 재물을 따라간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른 결과는 영생이지만 재물을 따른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께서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 잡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는 부르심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부르심을 듣고 그들은 무엇을 선택합니까? 여기서의 선택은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느냐 아니면 평생 갈릴리 어부로 사는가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이죠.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선택을 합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선택했고 그 선택이 그들로 하여금 열두 제자가 되게 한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가 영접하지 않는가, 예수를 믿는가 믿지 않는가는 무엇을 결정짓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냐, 사탄의 종이 될 것이냐, 영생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머무는가를 결정짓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평생 동안 우리가 최고로 잘한 선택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믿는 선택입니다. 이 선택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고 영생을 얻게 했습니다. 이 선택이 하나님과 나와 친밀한 관계를 맺게 했고 이 땅에서뿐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는 특권을 갖게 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인류 역사상 가장 불행한 사람 중 하나죠. 예수님께 제자로 선택받는 최고로 영광스러운 사람으로 선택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 자신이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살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배신할 것인가의 선택에서 그는 배신을 선택했고 그 결과가 뭡니까? 차라리 나지 않으면 좋을 뻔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최고로 잘한 선택을 하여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었죠. 이제 끝까지 예수님을 믿는 자로 살 것인가, 아니면 가룟 유다처럼 중간에 믿다가 예수님을 배신하는 선택할 것인가? 만약 예수님을 배신하는 선택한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차라리 나지 않으면 좋을 뻔한 그런 사람으로 전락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목숨 걸고 믿음의 길을 가야 합니다. 끝까지 예수님의 사람, 제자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리고 기왕에 평생 동안 이 길을 가야 한다면 이 길 끝에서 주님으로부터 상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가야 합니다. 남들보다 앞서가고 남들보다 열심히 가고 남들보다 더 충성되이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최종 심판자이신 주님은 우리가 일한 대로 우리가 행한 대로 상을 주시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사도 바울은 구원받으려고 그 많은 박해를 받으면서 사도직을 감당한 게 아니죠. 구원은 이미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간 겁니다. 그가 바라본 상, 그가 그토록 받기를 원했던 상은 뭡니까? 그는 무엇을 위하여 그렇게 달려가고 달려갔습니까? 오늘날 읽은 말씀이 답합니다. 십사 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이건 뭐냐 하면 어떤 경주에서 승리한 사람에게 상을 주기 위해서 가장 높은 단에 오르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최고로 인정받는 상을 받기 위해서 그는 달려갔다는 거예요. 이 상의 이름이 뭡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서 밝히죠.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게 내게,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그 상의 이름은 의의 면류관입니다. 최종 결승에서 우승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 가장 잘한 사람이 받는 상. 바울은 그런 상을 위하여 달려가고 달려갔다는 겁니다. 전심전력으로 달려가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십삼 절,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갔다고 말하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렸고 그리고 아직 앞에 있는 것은 잡은 줄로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나는 이제 이만하면 되었다가 아니라 나는 아직 멀었다. 아직 나는 모자란다. 더 열심히 해야 한다는 이런 마음으로 달려갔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신앙은 완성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멈추지 말고 달려가야 합니다. 머뭇거리지 말아야 하고 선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항상 달려가지 않으면 넘어진다는 것을 잊지 말고 계속 달려가야 합니다.
코로나가 여러 가지 답답한 환경이 우리 신앙을 멈추게 하고 달려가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도 우리는 멈추지 말아야 하고 적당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다른 때보다 더 열심히 달려가야 합니다. 더 부지런히 가야 하고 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자칫 넘어질 수 있습니다. 자칫 하나님과 관계에 틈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절대 우리는 틈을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틈을 이용해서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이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생각해야 한다면 뭐냐면 무엇을 위하여 하는 것인가? 이 무엇을 위하여가 중요합니다. 똑같은 일을 해도요, 무엇을 위하여 하는가에 따라 결과는 차이가 나죠. 똑같은 일생을 살아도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에 따라 인생의 가치가 변하고 방향이 차이가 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삭개오의 일생은 예수님과의 만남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으로 확실히 구별되죠. 예수님 만나기 전 그는 무엇을 위하여 산 사람이었습니까? 권력을 위하여, 재물을 위하여, 부자 되기 위하여. 이게 그의 삶의 목표였어요. 그러다 보니 권력을 이용하여 남의 것을 토색하고 빼앗고 착취했습니다. 그 결과 부자도 되었고 세리장이라는 권력도 얻었습니다. 그러나 부자가 되면 뭐하고 세리장이라는 권력을 가지면 뭐합니까? 그는 외로웠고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보람이 없었습니다. 결코 그의 인생을 가치 있는 인생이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만난 후에 그는 무엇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됩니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무엇이었습니까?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자기 소유를 나누는 것, 속여서 빼앗은 것을 네 배로 갚는 것, 이것은 이전의 삭개오에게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러나 그는 무엇을 위하여 사는가, 이걸 바꾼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자기 욕심을 위하여 산, 산 삶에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위하여의 삶으로 바꾼 겁니다. 그랬기에 주님은 그를 향하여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황금 만능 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목표를 부자가 되는 것에 두고 삽니다. 마지막 시대인지라 이건 당연한 일입니다. 돈 때문에 천륜을 거역하기도 하고 돈 때문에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돈 때문에 남을 속여 사기를 치기도 하고 돈 때문에 가족과 친구를 버리기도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돈 때문에 하나님마저 부인하고 하나님을 버리기도 한다는 겁니다.
돈 때문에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버리면 그런 사람에게 돈이 붙겠습니까? 돈도 하나님이 주셔야 가질 수 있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 겁니다. 은도, 금도, 살림도, 가축도, 땅, 산, 바다 전부 다 하나님 겁니다. 부하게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자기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어떻게 됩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이렇게 경고하죠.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은 먼저 찾을 대상이 아닙니다. 돈은 하나님이 주셔야 가질 수 있는 대상이에요. 그러므로 부유하게 되려면 먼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돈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부하게 하고 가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먼저 찾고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이 모든 것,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부자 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방법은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 뭡니까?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재물은 무엇의 보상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않는 방법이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하죠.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어떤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이걸 먼저 잘하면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여러분 재앙을 당한다면 그 부요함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졌다 해도 그것이 안전하지 못하다면 독수리가 날개를 내어 날아가는 것처럼 날아가 버린다고 성경은 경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재앙도 당하지 않게 해주시고 번영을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최종적인 승리자에게 주어지는 의의 면류관을 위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확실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을 더 철저히 경외하는 것을 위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 달려가는 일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시기 때문이지요. 누가 뭐래도 어떤 방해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상을 위하여 달려갑시다. 지금의 환경들과 여러 가지 방해거리들이 우리의 신앙의 길을 가로막고 있다 해도 오히려 머뭇거리지 말고 더 열심히 달려갑시다. 이런 달려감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실 뿐 아니라 의의 면류관을 씌워 주시는 겁니다. 끝까지 바로 열심히 달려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상을 반드시 받는 승리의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의 보상으로 하나님이 약속한 모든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의 달려감이 머뭇거리거나 조금 더 소홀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더 부지런히 더 열심히 하늘의 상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승리하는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오십구 장 일 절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